우울과 망상 퍼스트. 오늘은 따로 특별한 일은 없었어. 이거 읽었던가요? 부모님은 어디 가셨냐고? 엄마랑 아빠는 지난 몇 달간 계속 집에 늦게 들어오셨어. 두 분 다 직장에서 일이 바쁘신 모양이야. 있잖아, 나 요즘 왜 이렇게 우울할까? 그저 밤에 혼자 있을 뿐인데 집에서 버림받은 느낌이 들어. 부모님이 나한테 예전만큼 신경을 안 써주셔서 그런 걸까? 아니면 그냥 내가 삐딱하게 생각하는 걸까? 조용한 밤에 침대에 누워있으면 이런 우울한 생각이 자꾸 머릿속에 떠올라. 스트레스가 올랐습니다. 밤에 혼자 집에 있으면 딱히 할 게 없어. 책 읽는 것도 이제 지겨워. TV에선 재밌는 거 안 해? 컴퓨터로 웹서핑이나 해봐. 스마트폰에 재밌는 거 많잖아. 스마트폰 없을 것 같은 <laughs> 분위기죠? 컴퓨터로 웹서핑이나 해봐. 컴퓨터? 웹서핑? 그게 뭐야? 난 잘 몰라. 아, 컴퓨터는 우리 아빠 회사에서 쓴다곤 들었어. 엄청 무섭고 무겁고 큰 기계래. 같이 놀 친구라도 있으면 밖에서 놀거나 친구 집에 놀러 가기라도 할 텐데 그럴 친구가 없네. 어릴 때 같이 놀던 친구들은 없죠. 친구 같은 거 없어도 혼자 재밌게 놀 수 있어. 새롭게 만난 중학교 친구들은 없겠죠. 혼자 재밌게 놀 수 있어. 통합도 스트레스도 높아지고. 그럴까? 그런데 왜 이렇게 외로울까? 그레텔 수습하러 갑시다. 잘 지내? 도로시가 많이 외로워해. 도로시는 정말 한심해. 도로시가 많이 외로워해. 아, 통합도 떨어졌어. 부모 때문이지? 역시 그들은 쓰레기야. 도로시 잘못은 하나도 없어. 부모란 존재 자체가 악한 거니까. 망했네요. 시작부터 망했습니다. 일단 상담을 종료합시다. 스트레스만 올랐네요. 우울과 망상. 오늘은 밖에 비가 많이 왔어. 폭풍우가 막 몰아치는데 엄마랑 아빠는 오늘도 집에 늦게 오셨지. 그런데 하필 정전까지 되어버린 거 있지? 계속 나 혼자 어둠 속에 있으니까 너무 무서웠어. 불은 안 들어오고 전화도 먹통이고 하필 양초도 다 떨어져서 그냥 방에서 이불 덮고 있었어. 천둥 소리가 이렇게 무서운 줄은 몰랐는데 말하기 좀 부끄럽지만 사실 나 이불 덮고 울었다. 유시아님 안녕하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무슨 애도 아니고 진짜 한심하지? 계속 훌쩍거리다가 지쳐서 간신히 잠들었어.
또 스트레스가 오르고 있습니다. 엄마랑 아빠가 오는 걸 못 보고 잠들어 버렸어. 두 분이 걱정되네. 무슨 사고가 생긴 게 분명해. 별일 없을 거야. 걱정하지 마. 두 분이 많이 실망하셨을 거야. 치유님 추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우리가 꿈속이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왔는지 안 왔는지 지금 모르는 상황이죠. 별일 없을 거야. 걱정하지 마. 정말? 그래, 별일 없을 거야. 나 말고 다른 집 아이들은 이럴 때 엄마랑 아빠가 집에 같이 있으니까 덜 무섭겠지? 폭풍우 같은 걸 무서워하면 안 돼. 너는 다른 아이들이랑 달라. 어둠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 너는 다른 아이들이랑 달라? 다른 게 더 나쁘지 않을까? 폭풍우 같은 걸 무서워하면 안 돼. 무서운 걸 어떡하겠어. 어둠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 어둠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 통합도는 올랐네요. 사실 어두운 게 무섭진 않지만 안 좋은 생각들이 마구 떠올라서 가슴이 아파. 갑자기 예전 일 하나가 생각났어. 내가 이 집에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였을 거야. 그날 밤에도 천둥 번개 소리 때문에 잠에서 깨서 엄청 무서웠거든. 그래서 거실에 나왔는데 엄마가 혼자 숨죽여 울고 있었어. 엄마도 폭풍우를 무서워하나 봐. 엄마는 너 때문에 슬프셨던 거야. 엄마한테 왜 그러셨냐고 물어봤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할 것 같고 1번은 엄마한테 왜 그러셨냐고 물어봤어? 아니, 그럴 수 없었어. 그때는 엄마한테 낯을 가리던 때라. 나중에 한번 물어봐야겠다. 그레텔이랑 얘기를 해봅시다. 폭풍우가 몰아친다고? 잘됐네. 도로시 부모라는 인간들도 싹 쓸어버리면 좋겠는데. 말을 왜 그따위로 해? 왜 도로시의 부모님을 저주하는 거야? 맞아, 도로시의 부모는 벌을 받아야 돼. 말을 왜 그따위로 해? <laughs> 응, 1번 할까? 도로시의 부모님을 저주하는 거야. 1번 아니면 2번 하고 싶은데. 아, 다른 루트 타봐야죠. 1번. 아, 통합도 떨어졌어. 너야말로 왜 도로시한테 거짓의 굴레를 씌우는 거지? 도로시는 부모를 원망하고 있어. 그 감정에 솔직해져야지. 넌 쓰레기 위선자야. 크흠. 신디와 대화하기. 아무나 올라라. <laughs> 그러게요. 이렇게 집에 혼자 있을 때 같이 놀 친구도 없다니 정말 딱하네. 아, 망했다 망했어.
오늘은 너무 어두워. 어둠이 무섭진 않니? 정전이라서 그래. 왜 이렇게 어둡게 되는지 알고 있니? 어둠이 무섭진 않아? 응, 엄마가 손님 왔을 때는 방 안에서 불 끄고 가만히 있어야 맛있는 걸 준다고 했는걸. 히히, 맛있는 거 먹고 싶다. 이거 전체적으로 망했네요. 근데 신대는 그래도 좀 올랐네. 우울과 망상. 세 번째. 오늘도 특별한 일이 없을 줄 알았어. 똑같이 학교 수업 마치고 집에 와서 혼자 저녁 먹고, 엄마랑 아빠는 집에 늦게까지 안 들어오시고, 여기까진 똑같지? 그런데 한 가지 다른 일이 생겼어. 내가 혼자 있을 때 잠깐 부모님 방에 들어갔는데 이상한 걸 발견했거든. 엄마랑 아빠가 내가 모르는 여자애랑 같이 찍은 사진이 서랍에 들어있었어. 그 사진 옆에는 뭔지 모를 약도 잔뜩 봉투에 담겨있고. 그 여자애는 누굴까? 엄마랑 아빠가 나한테 숨기는 게 뭘까? 스트레스가 또 올랐습니다. 지금 머릿속이 복잡하구나. 메롱. 괜찮아. 걱정해줘서 고마워. 오늘 아침에 아빠는 저녁에 일찍 들어올 거라고 말해주셔서 조금은 기대했는데 역시 다른 일이 생겼나 봐. 역시 아빠는 거짓말쟁이야. 아빠도 일 때문에 힘드실 거야. 정말로 다른 일이 생긴 거라고 생각해? 아빠도 일 때문에 힘드실 거야. 정말 아빠도 힘든 거겠지? 붉은 보석님 안녕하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 이건 사소하게 넘길 수 있는 아빠의 실수야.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자. 내가 발견한 사진, 그건 분명 가족 사진이야. 엄마랑 아빠, 그리고 나 말고 다른 딸. 예전에 얘기 들은 거 없어? 넌 어차피 친딸도 아니잖아. 그 아이랑 상관없이 너도 두 분의 딸이야. 3번으로 위로해 줍시다. 아, 안 되네. 정말? 그런데 나를 왜 이렇게 외롭게 놔두는 거야? 나 말고 진짜 딸이 있었다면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게 될까봐 너무 무서워. 그레텔 통합도가 올랐으니까 그레텔이랑 얘기를 해봅시다. 아, 왜 그래? 도로시가 힘들어하고 있어. 왜 그래? 아무것도 안 되네요. 왜 나한테 화났어? 왜 그래? 딴 애들이랑 얘기를 해볼까? 도로시 기분이 정말 안 좋은 것 같아. 도로시한테는 친구가 없기 때문이지. 부모님 때문이란다. 신경 쓸 거 없어. 부모님 때문이란다. <laughs> 그러면 도로시도 나처럼 여행을 가면 될 텐데. 이상한 나라에서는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 수 있어.
도로시가 이렇게 나쁜 쪽으로 생각하기만 한다면 점점 더 상황은 나빠질 거야. 도로시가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도록 네가 도와줘야 해. 이번엔 신디가 저를 도와주네요. 환상 속으로 퍼스트. 첫 번째 주. 환상 속으로. 오늘 저녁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정확히 기억이 나질 않아. 저녁 먹기 전부터 계속 어지럽더니 식탁에 앉았을 때 갑자기 다른 아이가 나를 밀어내고 내 몸을 차지했거든. 다시 정신을 차려보니까 내 방에 내가 혼자 앉아있었어. 그런데 밤에 아빠가 오셔서 낮에 무슨 일이 있었냐고, 어디 아픈 거 아니냐고 물어보신 거 보니까 이상한 일이 있었던 것 같아. 오랜만에 두 분이랑 같이 저녁 먹은 날이었는데 이런 일이 발생하다니. 앨리스와 관계된 얘기 같아요. 아빠가 얘기해줘서 무슨 일이 일어난지 대충은 알아. 내가 식탁에서 밥을 안 먹고 가만히 있어서 엄마가 나한테 말을 걸었는데 갑자기 엄마한테 누구냐고 물어봤대. 그러고는 울상을 짓더니 내 방으로 쪼르르 들어가 버렸다는 거야. 와, 진짜 웃긴걸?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엄마가 잘못했네. 와, 진짜 웃긴걸? 뭐가 웃겨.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이상한데? 엄마가 잘못한 거 없는데? 셋 다 이상해. 와, 진짜 웃긴걸? 너네 이게 웃기니? 내가 얼마나 창피했는데 그렇게 밖에 말을 못해. 나 어릴 때도 오늘처럼 엄마랑 아빠를 못 알아본 적이 종종 있었대. 엄마는 마녀라고 부르고 아빠는 손님이라고 불렀대나. 어릴 때 동화를 너무 많이 봤나 보다. 새로운 부모님은 어린 너에게 낯선 존재였을 거야. 마녀랑 손님? 정말, 정말 이상한 조합이네. 정말 이상한 조합이야. 맞아. 마녀는 동화에도 많이 나오니까 이해하는데 왜 아빠를 손님이라 불렀을까? 엄마랑 아빠가 나를 이상한 병에 걸린 환자처럼 생각하면 어떡하지? 부모님이 내 머릿속에 다른 아이들이 살고 있다는 걸 알기라도 하면 생각만 해도 끔찍해. 사실대로 말하고 정신과 치료를 받는 건 어때? 그럴 리 없어. 두 분은 너를 사랑하시잖아. 너 말고 다른 아이들의 입장도 생각해줘야지. 이루투 지뢰 같네요. 답이 없어. 그럴 리 없어. 두 분은 너를 사랑하시잖아. 정말 이렇게 이상한 나를 이해해 주실까? 그래, 나도 그렇게 믿고 싶어. 나도. 온달님 안녕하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앨리스한테 왜 그랬는지 물어봅시다. 오늘 마녀가 나를 괴롭혀서 정말 무서웠어. 헛소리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 마녀? 그게 누군데? 너를 어떻게 괴롭혔는데? 너를 어떻게 괴롭혔는데? 식탁에 맛없는 야채 요리만 있어서 안 먹고 가만히 있었거든? 그런데 그 여자가 나한테 왜 먹지를 않느냐고 하는 거 있지. 억지로 맛없는 야채를 먹여서 나를 괴롭히려는 게 분명해. 못된 마녀 같으니.
아, 그리고 마녀 옆에는 손님이 나를 같이 보고 있었어. 손님? 누구의 손님인데? 손님이라니 누구를 말하는 거야? 정신 차려. 두 사람은 너의 부모님이셔. 손님 누구의 손님인데? 마녀의 손님이겠죠? 정신 차려. 스트레스가 올라갔습니다. 무슨 소리야. 우리 엄마랑 아빠는 전혀 다르게 생겼는걸? 나는 처음 보는 사람들이었어. 손님이 집에 오면 나는 방 안에 들어가서 조용히 있어야 돼. 그러면 엄마가 맛있는 쿠키를 준댔어. 네 방은 어떻게 생겼니? 방 안에 들어가서는 뭐래? 그러면 엄마랑 손님은 뭐래? 방 안에 들어가선 뭐래? 내 친구들을 불러서 같이 놀아. 나랑 가장 친한 친구인 화이트랑 다른 동물 친구들이 나한테 와서 재밌는 이야기를 해주고 노래도 불러줘. 망했어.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 환상 속으로 세컨드. 오늘은 학교에서 얼굴을 들 수가 없었어. 수업을 듣고 있는 도중에 앨리스가 튀어나온 것 같은데 정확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 전에도 계속 어지럽긴 했는데 점점 눈앞이 흐려지더니 다시 내가 정신을 차려보니까 담임 선생님하고 상담실 안에 같이 앉아 있었어. 선생님께서 수업 시간에 내가 교과서에 낙서를 하는 걸 보시고 지적을 하셨는데 내가 대답을 하지 않았다고 하셨어. 그래서 왜 낙서를 했냐고 물어보니까 갑자기 내가 울음을 터뜨리면서 잘못했다고 빌더래. 중학교 입학한 지 얼마나 됐다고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정말 끔찍해. 드림타임이 추가되었습니다. 다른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어린애처럼 펑펑 울다니 반 아이들이 나를 엄청 비웃었을 게 분명해. 창피해서 죽고 싶어. 그럼 죽어. 걱정 마. 다른 아이들은 금방 잊어버릴 거야. 모두에게 관심을 받게 되었구나. 축하해. 금방 잊어버릴 거야. 그럴까? 그러면 다행이지만. 그래, 나는 주목받는 애가 아니니까 괜찮을 거야. 한 번만 더. 선생님이 나를 미친 아이로 보는 게 틀림없어. 나한테 가정폭력을 당하거나 다른 따돌림에 시달리는 게 아니냐고 물어보시더라고. 다른 인격의 존재를 사실대로 말씀드려. 오해하지 마. 선생님은 너를 걱정하시는 거야. 선생님한테 뭐라고 말했어? 선생님은 너를 걱정하시는 거야. 그럴까? 그러면 다행이지만. 그래, 민감하게 굴지 않을게. 그만하고 앨리스랑 얘기해봅시다. 훌쩍훌쩍. 도로시 뭐 하는 거니? 내가 그만 울라고 했지? 앨리스 무슨 일이야? 앨리스 무슨 일이야? 무서워, 도와줘. 집에 가고 싶어.
오늘 마녀랑 괴물들이 나를 괴롭히고 때리려고 했어. 아빠가 부른 괴물들인 게 분명해. 지난번에 본 그 마녀야? 괴물들이라니 누구를 말하는 거야? 아빠는 집에 와서 누구를 말하는 거야? 나이 많은 언니 오빠들처럼 생기긴 했지만 마녀의 부하 괴물들인 게 틀림없어. 마녀가 나를 괴롭힐 때 옆에서 재밌다는 듯이 킬킬대며 웃었거든. 나는 그저 내 친구들 그리고 있었을 뿐인데 내 친구들이 옆에서 나한테 자기들을 그려달라고 부탁했거든. 마침 이상한 종이가 있어서 거기에 그림을 그렸어. 이상한 종이는 계속 환상에 맞춰주는 건 그냥 얘 얘기를 들어주는 것밖에 안 될 것 같은데 가짜 친구들이라고 하면 스트레스가 올라갈 것 같고 고민되네요. 내 옆에 있는 또래 아이들은 또래 아이들이 아니라 언니 오빠로 알고 있죠. 아, 목소리 좋아요. 감사합니다. 또래 아이들은? 또래 아이? 나보다 훨씬 많은 언니 오빠들밖에 없던걸. 나랑 같은 6살 아이는 한 명도 없었어. 다시는 그곳에 가고 싶지 않아. 마녀와 괴물들이 이상한 책을 보는 곳이라니 나를 잡아먹어버릴지도 몰라. 그곳 학교를 말하는 거야? 아니, 너는 이제 매일 그곳에 가야 해. 그곳은 무섭지 않아. 도로시도 매일 가잖아. 도로시도 매일 가잖아. 다행이죠. 하지만 나는 정말 무서웠는걸. 도로시는 정말 대단하구나. 남은 거는 어디다 쓸까? 왜 그러시죠? 정모나 하세요, 정모나. 오! 신디한테 오기만 했는데 통합도가 올랐습니다. 앨리스를 탓하기 전에 앨리스가 왜 이렇게 돌발 행동을 하는지 생각해봤어? 앨리스는 아직도 이 몸이 6살 어린아이 몸이라고 생각하면서 현실을 부정하고 있어. 앨리스가 현실을 받아들일 수 있게 네가 도와줘야 해. 물론 그 과정이 고통스럽긴 하겠지만 그걸 해내지 못하면 더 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어. 그쵸. 얘네를 근데 11주 안에 전부 통합시킬 수 있긴 한가? 앨리스를 이런 식으로 겁주다니 역시 어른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전부 끔찍한 괴물들이야. 너도 시간이 지나면 어른이 될 거야. 책에 낙서한 건 앨리스가 잘못한 거야. 너도 이미 충분히 끔찍한 괴물이야. 너도 시간이 되면 어른이 될 거야. 책에 낙서한 건 앨리스가 잘못한 거야. 너도 앨리스가 잘못한 거야. 아이, 닥쳐. 앨리스를 그런 식으로 매도하면 너도 가만 안 둘 거야. 그레텔 통합도와 감사합니다. 그레텔이 대화를 거부했습니다.
환상 속으로 세 번째. 오늘은 낮에 탈리아 숲에서 산책을 했는데 중간에 기억이 없어. 분명히 숲길을 따라서 걷고 있었는데 맞아, 내 앞으로 나비 한 마리가 날아가는 걸 본 다음에 앨리스가 갑자기 나를 밀어내고 밖으로 나왔어. 다시 정신을 차려보니까 깊은 숲속에 나 혼자 서 있더라고. 그런데 돌아오는 길에 숲에서 이상한 걸 봤어. 분명히 무언가가 내 뒤를 따라오는 소리가 들려서 뒤돌아봤는데 시꺼먼 그림자 같은 게 내 뒤에 있다가 스르륵 사라졌어. 내가 헛것이라도 본 걸까? 요즘 들어 앨리스가 자주 밖으로 나오려고 해서 걱정이야. 정신에 집중하고 있으면 갑자기 인격이 바뀔 일은 없지만 앨리스 때문에 나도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아. 하하, 넌 원래부터 이상했어. 금방 괜찮아질 거야. 걱정하지 마. 이런 때일수록 너한테 무슨 문제가 있는지 생각해야 해. 일단은 달래줍시다. 금방 괜찮아질 거야. 그러면 다행이지만 가만히 있어도 나의 문제가 해결될까? 숲에서 본 그 검은 그림자는 뭐였을까? 제대로 확인하진 못했는데 앨리스랑 관련이 있을까? 맞아, 앨리스가 보는 환상을 너도 보게 된 거야. 내가 헛것을 보는 걸 왜 앨리스를 탓하니? 별거 아니겠지, 신경 쓰지 마. 앨리스가 보는 환상. 으, 싫다. 물론 앨리스가 싫다는 건 아니야. 그저 앨리스에 보이지 않는 친구들이 나한테 붙는 건 싫어. 나는 이제 중학생이잖아. 그런 비현실적인 친구들은 필요하지 않아. 나는 어릴 적에도 오늘처럼 이상한 환영 같은 걸 보곤 했대. 잘 기억이 나진 않지만 한 번은 학교에서 남들이 보지 못하는 이상한 존재들을 본다고 해서 그때 선생님이 엄마를 불러서 상담한 적도 있나 봐. 3759님 안녕하세요. 현실의 삶에 좀 더 충실하면 그런 건 안 보일 거야. 다른 사람들이 너를 어떻게 보든 상관할 필요 없어. 에이, 과민 반응이야. 잊어버려. 현실의 삶에 좀 더 충실하면 이게 맞을 것 같은데. 현실의 삶에 좀 더 충실해. 현실의 삶에 충실하라고? 그럼 내가 현실 도피라고 하고 있다는 거야? 하고 있잖아요. 맞아. 현실에서 친구가 없으니까 가짜 친구나 상상하고 그런 거겠지. 앨리스와 대화하기. 오늘은 숲에서 정말 신나게 놀았어. 추천 감사합니다, 로고님. 예쁜 나비가 나한테 같이 놀자고 말도 걸어줬다. 자꾸 헛소리 할래. 나비는 사람한테 말을 걸 수 없어. 어머, 정말 즐거웠겠다. 나비는 사람한테 말을 걸 수 없어. 아니야, 나비가 분명 나한테 말을 걸었어. 어서 나랑 같이 놀자고, 나를 따라오라고. 정말 그랬던가?
오늘 갔던 숲은 정말 신기했어. 동물 친구들도 많고 숲에 있는 나무들도 나한테 즐겁게 놀다 가라고 말도 걸어줘. 완전 행복해. 맞아, 그 숲에는 신비한 마력이 있지. 나무는 스스로 말을 하지 않아. 내가 스스로에게 말을 거는 거야. 이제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노는 건 어때? 어떡하지? 무슨 소리야. 나무의 목소리 똑똑히 들었는걸? 커다란 나무 아저씨가 나를 보고 정말 착한 아이라고 칭찬해줬어. 나무 아저씨한테 입이 있었던가? 얘 스스로도 헷갈려하죠. 오늘 친구들이랑 헤어질 때 친구들이 많이 아쉬웠나 봐. 내 뒤를 한참 따라오면서 같이 놀자고 계속 소리쳤어. 친구들? 혹시 도로시가 본 그 검은 그림자를 말하는 거니? 친구들은 어떻게 생겼니? 그 친구들이 도로시를 괴롭혔어. 친구들, 검은 그림자를 말하는 거니? 응? 검은 그림자? 도로시는 친구들이 검은 그림자로 보인대? 이상하네. 내 친구들은 알록달록한 옷을 입는걸? 앞으로는 자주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 뛰어놀아야겠어. 가만히 있기만 하면 너무 답답해. 너는 도로시를 괴롭히고 싶은 거구나, 그렇지? 너는 이제 어린아이처럼 뛰어놀 나이는 지났어. 안 돼, 자꾸 그러면 아빠를 불러올 거야. 너는 도로시를 괴롭히고 싶은 거구나. 아니야, 나는 그렇게 나쁜 아이가 아니야. 방 안에만 있으면 답답해서 그래. 나도 이상한 나라에서 재밌게 뛰어놀고 싶어. 신디 도와줘. 아, 도로시가 현실을 외면할수록 앨리스의 환상이 잠식되기 쉬울 거야. 애초에 앨리스의 환상 자체가 도로시의 어릴 적. 아차, 이건 지금 말하면 안 되지. 아무튼 도로시에게 현실 속 자신의 모습과 주변 상황을 확실히 알 수 있게 도와줘야 해. 물론 그 과정이 고통스럽긴 하겠지만, 네, 수포충이네요. 아, 통합도를 올리는 대신 스트레스를 높일 수밖에 없었어. 네, 거의 꽉 찼네요. 우울과 망상. 네 번째. 이제 혼자서 집에 우두커니 있는 건 너무 우울해. 잠도 안 오고. 그래서 엄마 방에 있던 약을 찾아 먹었는데 덕분에 금방 잠을 잘 수 있었어. 아, 내가 오늘 재밌는 얘기를 하나 몰래 엿들었다. 사실 엄마랑 아빠한테는 진짜 딸이 한 명 있었대. 그런데 그 애가 사고로 세상을 떠나버렸나 봐. 그 이후로 엄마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아빠가 비슷한 나이대의 여자애를 데려왔고 그게 나인 거야. 엄마는 아직도 그 아이가 자꾸 꿈에 나타나서 밤에 잠을 잘 못 잔대. 그래서 잠 오는 약을 많이 준비해두는 거래.
청천님 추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사람을 막 다른 사람으로 잊으려고 하면 그게 잘 안 될 때는 그 대체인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죠? 졸려. 정신 차려, 도로시. 그럼 더 자. 여긴 꿈속이야. 정신 차려. 그러면 나쁜 생각이 계속 떠올라서 너무 힘든걸? 너랑 얘기하면 뭐가 달라져? 그렇다고? 그래, 그러면 얘기해보자. 이제야 알겠어. 내가 이 집에 온 지 꽤 됐는데도 우리 가족은 다 같이 가족 사진을 제대로 찍은 적이 없었거든. 집에 가족 사진이 하나도 걸려있지 않은 건 정말 이상하잖아. 나는 진짜 가족이 아닌 거야. 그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걸 이제 알았어? 너는 지금 이성적인 판단을 못하고 있어. 판단을 못할 때가 맞죠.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 스트레스 올랐어. 그럼 왜 이렇게 나를 혼자 놔두는 거야? 진짜 가족이라면 언제든 나를 챙겨줘야지. 분명 나를 끔찍한 눈으로 쳐다보고 경멸하고 비웃고 있었어. 진짜 가족이라면 이런 나를. 울어. 울지 마, 미안해. 엄마랑 아빠한테 이걸 이야기해야 할까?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그냥 모르는 척 평소랑 똑같이 행동해. 두 분한테 조심스럽게 말해보는 건 어때? 네가 집을 나가버리면 두 분이 찾으러 올 거야. 조심스럽게 말해보는 건 어때? 혹시 내가 알면 안 되는 비밀을 알아버렸다고 혼내시면 어쩌지? 그래서 나를 버리기라도 하면. 아니야, 내가 아는 부모님은 그럴 리 없어. 분명 내가 오해한 거라고 나는 좋은 딸이라고 말씀해 주실 거야. 스트레스 낮추는 걸 계속합시다. 나 너무 힘들어. 내가 알아버린 사실들을 다 잊어버리고 싶어. 그래, 전부 잊어버려. 잊지는 못해도 이해할 수는 있을 거야. 괜찮아, 시간이 해결해 줄 거야. 잊지는 못해도 이해할 수는 있을 거야. 모르겠어. 엄마랑 아빠가 너무 원망스럽고 이런 나쁜 생각을 하는 내가 너무 싫어. 그래도 이해해볼게. 분명 두 분한테도 나한테 말 못할 사정이 있었을 거야. 그렇게 믿을게. 앨리스, 그레텔, 신디, 신디. 스트레스 떨어지고 나머지 다 올랐죠? 신디가 이런 때 도움이 되네요. 이제 진짜 심각해졌네. 도로시의 우울한 성격 때문에 우리 모두가 위험해지게 생겼어. 이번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몰라. 도로시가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도와줘. 나도 도울게.
그레텔. 내가 말했지? 도로시의 부모는 괴물이라고. 너와의 쓸모없는 대화 때문에 도로시가 이렇게 고통받고 있잖아. 어떻게 할 거야? 너는 뭘 했는데? 너도 책임이 있어. 친딸이 있었다는 게 괴물이라는 증거는 아니야. 부모님과의 행복한 추억들이 도로시를 구해줄 거야. 행복한 추억 없지. 너는 뭘 했는데? 그래, 나도 책임이 있지. 하지만 도로시를 이렇게 만든 주범 바로 너야. 너 때문에 다 이렇게 됐다고. 나아지고 있어. 나아지고 있다고 좀만 더 보자. 아, 도전 과제를 달성했습니다. 영원한 잠. 도전 과제가 스포일러 하네요. 졸려. 나 이제 그만 자고 싶어. 아, 이미 잠들어 있는 건가? 여기 꿈속이지? 나 잠들기 전에 약을 꽤 많이 먹었어. 한 움큼 정도? 이제 한 알로는 효과가 없어. 밤에 일찍 잠들어야 착한 아이라는 말이 있잖아. 엄마랑 아빠가 없어도 혼자서도 잘 수 있어야지. 그런데 그냥은 잠이 안 와. 못된 아이가 되긴 싫은걸. 나도 엄마랑 아빠한테 좋은 딸이 되고 싶어. 내가 제대로 못하면 나 말고 또 새로운 대체품이 이 집에 올지도 몰라. 그건 싫어. 그런데 너무 졸리다. 다 놓고 싶어. 이제 그만 얘기할래. 계속 잘 거야. 팩폭 효과는 좋았는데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네요. 죽음의 양귀비. 도로시를 여기 남겨두면 죽고 말 거야. 이 꽃향기가 우리 모두 죽이려고 해. 오즈의 마법사. 우울증과 자괴감을 늪에서 나오지 못한 도로시는 결국 다량의 수면제를 먹고 영원한 잠에 빠지게 되었습니다.